이거 모르면 돈 만버림 가성비 끝판왕 추천템. 기상 조명 알람 시계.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일출 시뮬레이션 기능 덕분에 아침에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어요. 일곱 가지 자연 소리와 에프엠 라디오도 있어서 기분 좋은 음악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답니다. 다양한 색상 조명으로 인테리어에도 딱, 특히 작고 세련된 디자인이 공간을 더 아늑하게 만들어줘요. snooze 기능도 완벽해서 조금 더 자고 싶을 때 유용하네요. 다만 케이블이 살짝 걸리적거릴 수 있지만 그 정도는 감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로 추천합니다. 이번에 사용해본 마그네틱 맥세이프 고속 무선 보조 배터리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휴대하기도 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됐어요. 무선 충전 기능이 특히 매력적이고 유무선 동시 충전이 가능하니 언제 어디서든 기기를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오천백 밀리암페어와 만 밀리암페어 두 가지 용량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고 실용성도 뛰어나요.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하고 싶어요. 이 무선 자동차 연마기는 정말 놀라워요. 사천 밀리암페어의 강력한 배터리 덕분에 사십오 분 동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하기도 정말 편리하고 크기가 작아서 손에 쥐기 좋고 이동하기도 간편하답니다. 두 가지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부드러운 브러쉬 덕분에 왁스가 고르게 퍼지면서 과도한 연마를 피할 수 있어 자동차 광택 작업이 더욱 쉬워졌어요. 집에서도 자동차에서도 모두 활용 가능하니 실용성도 최고네요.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